구독, 좋아요 클릭은 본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방울토마토 지금 수확 중이신데 얼마 만에 수확하신 겁니까?
지금 정식하고 거의 첫 번째라고 보면 되죠.
예, 몇 개월 정도 되셨죠?
지금 삼 개월 정도?
예,
삼 개월 조금 더 되겠네요.
예. 지금 보니까 열려있는 게 상당히 많이 달렸어요.
예.
이게 원래 이렇게 많이 달립니까?
일화방 치고는 조금 더 달렸죠. 많이 달렸죠. 원래 일화방은 별로 많이 안 달리는데 남들은 또 잘 달리고.
예, 예,
<laughs> 근데 오늘 이번에는 잘 된 것 같아요.
예. 그 뭐 다른 농가에 비해서 뭐 특별한 뭐 재배 방식이 있으신가요?
아, 어차피 이게 토경이라 관행 재배밖에 안 되니까 뭐 남들하고 뭐 특별히 뭐 그런 건 없고, 어떠한 저기 토양 처리를 하느냐에 따라서 달라지겠죠, 조금이라도.
예, 예, 예. 그럼 토양 처리라고 하시면은 뭐 어떤 방식으로 하셨습니까?
저는 이번에 어분 골드를 뭐 다른 거 안 넣고 어분 골드만 넣었거든요.
예, 예, 예. 아, 어분골드라는 제품이 뭐 토양에 좋은가요?
괜찮은 것 같네요, 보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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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처음으로 써볼 것 같은데. 아까 담아도 좀 굵은 것 같고,
그래, 예,
열매도 대도 이런 대도 이 정도면 괜찮하고, 곰팡이도 없고, 올해는 좀 나만 그런지 다른 사람도 다 그런지는 몰라도 괜찮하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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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게 미생물 제재도 된다.
예,
어, 그 미생물이 지가 들어가 봐야 얼마나 들어가겠냐.
예,
어? 아무튼 괜찮겠다 싶어서 한번 써봤는데, 이게 열매도 굵고 나무, 나무도 이 정도면 괜찮은 것 같고, 그래서 좋은 것 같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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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니까 수확량도 좀 많이 늘지 않을까 싶기도 하고, 어차피 끝까지 키워봐야 알겠지만 아직까지는 내가 보기에는 좀 수확량이 좀 나오겠다 싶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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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내가 다른 제재를 쓴 것이 아니라 그 제품만 썼거든요.
예, 예. 그러면 뭐 밑거름으로만 주셨나요? 뭐 여러 웃거름으로도 주시고 하셨나요? 뭐 관해 <laughs> 밑거름이요.
밑거름이죠. 거의 밑거름이고, 그 일반 추비는 관행적으로 나오는 거
예, 예,
질소, 인산, 가리 뭐 그런 수준 좀 넣었죠.
예.
근데 단지 그것만 넣어서는 현상 유지밖에 안 되고, 이게 대가 좀 좋아져야 되겠다 싶으면은 처음에 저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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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줄기가, 와, 줄기가 엄청 이렇게 큽니다.
예,
줄기가 크고, 그러, 그러다 보니까 가지도 상당히 좀 짝짝 뻗었다 갈까요?
그렇죠.
파릇파릇하고.
예.
예.
이 토마토는 요 대가 굵어야 되거든요. 요 대가.
예.
요 대가 굵어야 휘지 않는데 괜찮은 것 같아요, 아직까지는.
예. 예.
토마토 수확량이라는 게 일화방에서 거의 좌우하더라고요.
예. 일화방에서요?
예, 일화방에서 얼마나 나오느냐에 따라서 전체적으로 수확량이 증대되고 적고 뭐 그러더라고요.
예. 그렇다면 일화방이라고 하시면은 토양의 상태가 그만큼, 어, 토마토 생육에 크게 좌지우지한다는 말씀이시고요.
그렇죠. 예.
영양분이 많이 공급돼야 되겠네요. 예. 크게.
너무 많이 공급되면은 이게 담화가 기형과가 생겨요.
예. 예.
그러니까 적정 수준을 유지해야 되는데 지금 괜찮아요.
예.
나무도 여기 초록빛 많이 나고 이런 거는 추워서, 어?
예. 예.
추워서 그렇고. 전에 내가 말했던데 겨울 농사는 기름이 좌우한다고.
예.
기름 얼마나 떼느냐에 따라서, 예, 이게 나무가 좋고 안 좋고 차이가 많죠.
난방비요. 예.
난방을 제대로 잘 하면은
예.
수확량도
겨울철에 방울토마토를 이렇게 재배하시게 되면, 어, 경비 부분, 그러니까 지출 비용은 어, 다른 계절에 비해서 어쩌신지 한번 여쭤보고 싶습니다.
겨울이라 겨울에 농사를 잘 지으려면은 우선은 난방, 난방이고 그 다음에 환기거든요.
예. 예.
난방을 어떻게 해야 되느냐, 얘네들이 방울토마토가 최적 온도 맞춰주려면은 십팔 도 그렇게 맞춰줘야 돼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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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최적 온도로.
예, 예.
근데 그 십팔 도 맞추려면은 천평 기준에 기름이 얼마나 들어갈까?
예.
나는 그렇게 못 맞추고,
지금 여기는 한 달에 얼마 정도 들어갔습니까?
나 지금 십사 도 맞추거든요.
예.
십사 도 맞추는데 한 달에 <clears throat> 한 달에 기본적으로 한 삼천오백 리터 정도 들어가겠네요.
예.
삼천오백 리터면은 비용으로 했었을 때
예. 삼백오십만 원이라고 보면 되죠. 대충.
삼백오십만 원이요?
예.
우와, 한 달에 그렇게 많이 들어가요?
예, 예. 한 달에.
뭐 그러면 밤이고 낮이고 계속 풀가동 하시는 겁니까?
아니죠.
밤에만요?
밤에만 들어가죠.
예, 예.
어차피 온도가 십사 도 미만 떨어지면은 돌고.
예.
근데,
와, 그러면 삼, 한 달에 삼백오십이면은 벌써 석 달만 해도 천만 원이 넘어가네요.
그렇죠.
난방비만.
예.
와.
근데 그걸 천평 하는 사람들은 잘 키우기 위해서는 아까 말했듯이 십팔 도, 최적 온도가 십팔 도니까 그렇게 못 믿어도 한 십오 도 이상은 맞춰줘야 좋은데, 가장 많이 지출된다 하면 무조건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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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난방비지.
예.
여름, 겨울철에는 난방비고 여름철에도 어떻게 보면 난방비라고 되겠네요.
예. 여름에도요.
예, 여름에도.
가장 많이 들어가는 게 난방비다.
예, 예, 환기를 어떻게 시켜주느냐.
그리고 겨울철에는 한 달에 삼백오십만 원, 육백 평에 그 정도 들어, 발생이 된다, 지출이.
예, 최소, 최소.
그 다음에 또 많이 들어가는 비용이 뭐가 있나요?
그 다음에 겨울철에
예.
그, 그다지 크게 없네요. 어차피, 예, 그렇죠.
다른 계절하고 비슷한 수준의 뭐 농약이라든가 비료 비용 뭐 그런 거는요.
아, 농약으로 치면은 조금 덜 들어가겠다.
겨울에요?
예, 겨울에는, 음, 벌레도 잘 안 생기고, 예, 예.
아, 오히려 겨울에요.
좀 그런 면이 있거든요.
예,
근데 여름철에는 음, 바이러스, 바이러스를 잡아주기 위해서는 음, 온도를 낮춰줘야 되고,
예, 예. 몇 도 정도로 맞춰줍니까?
야간 저녁 새벽 그래가지고 그 뭐야 되지? 열두 시 한 저녁 한 시, 열두 시 한 시, 두 시 뭐 그 온도를 맞추는 게 관건이거든요.
예,
그때 여름철에는 몇 도냐? 최소 이십팔 도? 이십칠, 팔 도는 유지돼야 돼요.
예,
근데 고온기 때는 삼십 도가 넘어가잖아요.
예, 예.
그러면은 이게 바이러스도 더 심해지고 많이 안 좋겠죠?
요즘에 정부에서 스마트팜 농장을 많이 지원을 해준다고 들었습니다.
예.
뭐 많게는 뭐 삼억에서 오억까지 들었는데, 그런 스마트팜으로 변형은 주실 생각 없으신가요?
스마트팜이라는 게 내가 없어도 나 아니어도 농사를 쉽게 할 수 있는 게 스마트팜에 핸드폰으로 조작하고 하거든요.
예, 예. 핸드폰으로, 그렇죠. 작동도 되고요. 예.
근데 대농, 그러니까 적어도 오천 평 이상 그런 사람들이 스마트팜을 하는 게 좋지.
예. 예. 예.
나같이 이런 소농을 하는 사람들은 그게 더 안 좋을 수도 있지 않나 싶기도 하네요.
예. 예.
우선은 작물을 내가 봐야 직접 보고 해, 하고 또 일도 하고 해야 사는 거지.
예. 일단은 평수가 어느 정도는 뒷받침돼야 된다.
예, 그렇죠.
스마트팜 운영을 하시려면요.
예. 이런 일, 이천 평 가지고 스마트팜 하기에는 아깝지.
만약에 근데 예를 들어서 뭐 오천 평을 이렇게 하신다 했었을 때 그런다면 하실 의향은 있으십니까?
예. 예. 해야 되죠, 무조건. 그때는 무조건 해야 되고, 관리를 내가 하지만 내가 잠깐 없을 수도 있고, 또 세팅을 해 놓으면은 내가 잠깐 자리를 비워도 그 세팅대로 유지되니까 무조건 해야겠죠.
<laughs> 예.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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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오천 평 이상 된다 하면.
예. 수확하시고 판로는 어떻게 하실 계획이십니까?
지금 저 같은 경우는 부산 공판장에다가 이 킬로그램 해서 지금 내고 있거든요.
예. 예. 이 킬로그램의 가격이 얼마 정도인지 알 수 있을까요?
지금
얼, 예.
인터넷 보니까 다른 사람들 보면은 만 원 선 유지하고 있더라고요.
예. 예.
그 정도 나오지 않나 싶네요.
이 킬로그램에 만 원 정도요?
예, 예. 그때그때 공판장 시세는 그때그때 다르니까 솔직히 말 못하겠지만,
예, 예. 얼마 정도 이상은 받아야지 그래도 이 고생한 만큼의 보람된 수익을 거뒀다 하실 수가 있습니까?
지금 겨울철에는
예.
기름값이니 뭐니 이것, 이것저것 따지면은 만 원은 넘어야 돼요, 무조건.
예. 만 원요. 마지노선이 만 원 정도는요.
예, 예, 무조건 만 원은 넘어야 되고.
예.
그죠? 기름값 빼면은 장난 아니니까.
예.
난방비를 무시 못하니까.
수확하시고 뭐 따로 저장을 하신다거나 보관은
아이고, 보관은 안 되죠. 어떻게 먹는 생물을 바로 보관하겠어요.
수확하는 즉시 바로 그러면은 공판장에 바로 보내시는 겁니까?
그렇죠. 예.
아, 뭐 일주일 정도 뭐 경과하신다거나 그런 게 아니고 신선도를 유지하기 위해서 바로 그냥 보내시는 거예요? 예.
따면은 이 꼭지가 싱싱해야 되거든요.
예, 예.
근데 하루 이틀 지나면은 어, 어떻게 되나?
예.
어떻게 되나?
어. 어. 이거 따, 진작에 좀 떨어졌거든요.
예, 예.
오므라들고 힘이 없어요.
예. 예.
신선도가 없어진다고 봐야죠. 꼭지가 떨어지고 열매도 말랑말랑할 것이고 그래요.
예, 예. 예, 예.
바로바로 따서 보내야 먹는 사람도 싱싱하게 먹고 이런 식으로 돼버려요.
네.
며칠 지나, 정도 지나면.
예, 예. 이곳 방울토마토 재배 농가는 어분골드를 사용하고서 작물의 수확량이 증가했습니다. 어분은 동물성 유기질 재료로 비료 효과가 장기간 지속되며 양분 공급의 효과가 뛰어납니다. 토양의 토착 미생물을 활성화하여 토양 환경 개선 효과가 탁월하며 비릿한 냄새는 해충의 기피 작용을 합니다. 이 같은 경우 병충해를 예방해 드립니다. 또한 액비로 만들어 주기적으로 관주를 하면 해충 기피, 토양 환경 개선, 양분 공급 효과를 기대하실 수가 있습니다.